아들, 엄마가 참고서 사라고 돈 이만 원 줬는데 그 이만 원 갖고서는 참고서 안 사고 뭐 했어? 어? 아니 말을 해봐. 짜장면 사 먹었어? 그렇게 함부로 쓰면 어떡하겠다는 거야. 어? 참고 하라, 사라는 참고서는 안 사고 뭐, 뭐 해 먹은 거야 도대체? 너 엄마가 말하는데 자꾸 그렇게 표정 지을래? 엄마 말이 말 같지가 않아? 얼씨구? 너 오늘 피씨방 갔었어?
응. 어.
피씨방 가서 홀라당 다 쓰고 온 거야?
아니, 아니, 아니. 근데 엄마 이거 들어봐봐.
뭘 들어봐.
학교가 봐봐 세 시에 끝나. 두 시에 가야 돼. 근데 두 시간이 남았어.
어.
밥을 먹을 시간이 있는데 밥을 먹어야 되잖아.
그래.
그래서 내가 피씨방을 갔어. 아니 들어봐봐, 들어.
그래.
피씨방에 갔어.
응.
피씨방 내가 두 시간 할 수 있단 말이야.
어.
두 시간 얼마인지 알아?
몰라.
이천 원이야. 엄마 만 원을 줬어.
어.
근데 내가 밥을 먹어야 되잖아. 근데 내가 밥을 먹어야 되잖아.
응.
피씨방에서 볶음밥이 오천 원이야.
그래.
그러면은 두 시간 이천 원에 두 시간 때우면서 밥까지 오천 원이면 칠천 원 쓰고 삼천 원 남았잖아.
그래. 응.
그럼 내일 또 밥 먹으면 되잖아.
근데 어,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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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핸드폰이야, 또. 빨리. 너 저기 뭐야?
아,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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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맞다, 맞다. 이거 봐, 이거 봐.
왜? 왜, 왜, 뭐, 뭐.
학교에서 이거 현장 체험학습비 내래잖아. 나 서울랜드 가야 되는데 롯데월드, 롯데월드.
아, 이거 자동으로,
어, 이거 빨리 내래. 선생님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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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 내일까지 현금으로 다 내래.
아니야.
아니, 가져오라 그랬어.
스쿨뱅킹으로 자동으로.
가져오라 그랬어.
근데 영진이는 왜 때렸어?
조심할.
영진이 엄마가 전화 와갖고.
너 영진이를 언제? 아, 맞다, 맞다. 우리 동생 지하 올 시간 됐잖아. 아, 데리러 가야 된대. 아, 깜빡했다. 내가 데리고, 데리고 올게, 데리고 올게.
아, 아니, 아니, 아들, 아, 아들, 그, 그게 아니.
아니, 아니, 괜찮아. 내가 갈게, 내가 갈게. 아니, 아니, 엄마, 엄마 집에 편하게 있어. 내가 갔다 올게.
어, 이거 아닌데?
어, 갔다 올게. 동생 데려올게.
어. 야! 아들! 너 오늘 학원 가 있을 시간인데 지금 집에 왜 있는 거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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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잘못했다.
아들, 아들, 진정하고, 진정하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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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아, 잘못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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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아니, 저기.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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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어.
어머, 어머, 우리 아들 미쳤나봐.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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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못했다. 그만해, 그만해, 그만해.
여보, 이상해.
아, 잘못했어요.
학원 땡땡이 치고 했더니.
아, 아, 잘못했어.
아들!
네?
어, 이리 좀 와봐.
네?
아까 낮에 선생님한테 전화 왔었는데 너 성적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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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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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니, 너 성적이 아니, 어, 국어랑 영어가 아니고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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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아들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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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게
잘못했어요. 아니, 미안해, 미안해. 아, 잘못했어, 진짜. 아, 진짜 잘못했어. 아, 너무 미안하다. 아, 내가 어떻게 또, 아, 내가 또 큰 실수를 했다. 아, 내가 그럴다. 아, 진짜 잘못했어. 아, 내가 그러려고 한 게 아닌데. 아, 진짜 미안해.
아들아,
아, 아, 진짜 잘못했어. 아, 안 그럴게요. 아, 진짜 공부 열심히. 아, 나 지금 공부하러 갈래. 아, 나 진짜.
너 성적 올랐다고! 선생님 전화 주셨어!
다녀왔습니다.
어, 아들 왔어? 아들! 아들! 왜? 왜, 왜, 왜? 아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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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 영진이랑 피씨방 가기로 했다는데. 아들! 근데 피씨방 가기로 한 거야? 아니면은 뭐 어디 가기로 한 거야? 어디 간 거야? 근데 피씨방 가는데 돈을 많이 가져가? 아들! 얘 어디 간 거야? 아들! 화장실 갔나? 어? 분명히 신발 있는데 어디 간 거야 얘 지금? 아들! 야! 왜 대답도 안 하고 그랬어?
어?
어? 아들! 너 영진이랑 피씨방 가기로 했다는데 뭔 돈을 그렇게 많이 가져가?
아니야, 그 돈을 쓸 데가 있어서 그래.
아니 무슨 피씨방을 가는데 돈 오만 원을 가져가. 쟤 무슨 일 있어?